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닙니까? 취득세 내고 뭐 하면. 앞으로 이 법인에 대한 투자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감소될 수밖에 없다. 법인에 대한 규제가 앞으로도 더더욱 더 강화해질 거다.
법인에 대한 규제가 앞으로도 더더욱 더 강화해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법인에 대한 공시가격 일억 이하 아, 투자가 워낙 많이 성행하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이 법인에 대한 규제 정책이 도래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민주당 천준호 의원 외 아홉 명이 이 법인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법안 발의한 상황입니다. 오늘 거기에 대한 일부 개정안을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그럼 만약에 이런 법인세법 일부 개정안이 시행이 된다면 이 법인의 투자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인의 경우 주택 등 자산의 거래량이 많음에도 개인에 비해 양도소득세가 낮게 책정되어 있는 바, 법인의 자산에 대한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보유기간이 짧은 경우 중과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개정을 한 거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특히 한국부동산원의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약 일 년 동안 법인이 매수한 주택 약 사만 육천팔백오십팔 채 중에 공시가격 일억 이하 주택의 비중이 전체 거래의 약 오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고, 이 매수 건수 상위 열 개 법인이 오천사백삼십일 채의 주택을 사들인 것이 확인될 만큼 법인의 주택 투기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법안 발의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득세법 구십오 조 사 항에 따른 보유기간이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토지 등의 양도소득에 해당 각 목의 비율을 곱해 산출한 세액이라고 합니다. 자, 쉽게 예를 들면 우리 법인세율 같은 경우에는 양도차익이 이억 이하이다 라고 하면 법인세가 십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억 초과에 이백억 이하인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가 법인세로 나오고요. 여기에 이백억에서 삼천억 이하이다 라고 할 경우에 이십이 퍼센트, 삼천억이 넘어갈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가 최고 법인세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주택에서 뭐 삼천억 시세 차익이 나오겠습니까? 아니죠. 이억에서 이백억 또는 이억 이하의 구간에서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법인세에서 보유기간이 일 년 미만인 경우에는 백분의 사십오, 사십오 퍼센트를 더한 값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양도차익이 한 이억 이하에 났다라고 하면 법인세가 십 퍼센트죠. 십 퍼센트에 일 년 미만에 매도할 경우에 사십오 퍼센트 더해서 약 오십오 퍼센트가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만약에 보유기간이 일 년 이상에서 이 년 미만에 매도했다라고 할 경우에 삼십오 퍼센트를 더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억 이하의 양도 차익이 발생할 경우에 약 사십오 퍼센트를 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칙을 보면 이 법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개정 규정은 이 법 시행 이후 토지 등을 양도한 경우부터 적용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월 일일 이후에 양도한 사람부터 신설된 법으로 규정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앞서서 본 거는 법인세를 보셨고 지방세법 일부 개정안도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지방세법은 취득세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따라서 이 취득세도 손을 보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법인의 저가주택 투기 행위 방지를 위해 제도의 개선이 필요한 만큼 법인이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시가표준액에 상관없이 일억 원 이하 주택에 대해서도 중과세율을 적용할 수 있도록 법률에 이를 명확히 규정하고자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공시가격 일억 이하도 중과를 받고 매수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법이 앞서서 본 법인세와 마찬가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을 하기로 되어 있고 이 법 시행 이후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부터 적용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따라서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 내년부터 취득할 때는 십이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고 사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인과 법인들이 왜 이렇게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상품에 투자를 많이 하게 되는 걸까요? 당연히 이유는 간단하죠. 세금적인 혜택이 많이 부여되고 있기 때문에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상품을 찾아서 투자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한번 계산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어, 일억 정도의 매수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게 이억 정도의 매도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따라서 시세 차익이 계산하기 쉽도록 한 일억 정도 차익이 났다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계산을 통해, 그러면 법이 바뀌면 이 법인들이 과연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상품에 들어올 수 있을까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개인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입장에서 취득세에 대한 혜택이 크기 때문에 들어옵니다. 취득세.
보통 우리 뭐 지역마다 조금 다르고 주택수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지만 뭐 조정대상 지역 일 대 이 주택자는 팔 점 사, 그리고 삼 주택 이상은 십이 점 사 퍼센트고요. 비규제 지역 일 대 취득할 때는 삼 주택부터 팔 점 사, 사 주택은 십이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고 들어갑니다. 다만 어떤 조정대상 지역이건 비규제 지역이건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상품에 취득할 경우에는 취득세가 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일억에 매수했다라고 가정을 하니까 당연히 세금은 약 백십만 원 정도가 발생이 될 겁니다. 백십만 원. 여기에 양도세가 나중에 있을 수 있겠죠. 이 양도세가 많이 나와요. 자, 양도세는 일 년 미만일 때 매도하면 세율이 약 칠십칠 퍼센트 정도를 내고 매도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양도세가 얼마 정도 나오냐면 약 칠천오백만 원 정도 나와요. 아니, 시세차익 일억을 벌었는데 칠천오백만 원 내면 아예 남는 게 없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 년 미만일 때 매도할 경우 세율이 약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높아요. 그럼 양도세가 약 한 육천사백만 원 정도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입장에서는 단기적인 단타를 목적으로 주택 매수를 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년 이상 보유한 이후에 매도하게 된다면 이 기본세율이죠. 기본세율. 그렇다면 양도차익 일억에 기본세율로 한다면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세율을 매길 수 있는데, 그러면 양도세가 얼마 나오냐면 약 이천백만 원 나옵니다. 그렇다면 일억 벌어서 이천백만 원 정도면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손에 쥐을 수 있다는 얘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개인 입장에서는 길게 끌고 가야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목적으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죠. 이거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닙니까? 취득세 내고 뭐 하면, 뭐 복비 내고 뭐 하면 남는 게 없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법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자, 법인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가 똑같이 개인과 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백십만 원 정도가 발생이 되었고요. 이 법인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가 아닌 이 법인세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비사업용 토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가 중과를 받고 있고요. 여기에 양도 차익에 따라서 세율이 좀 달라지는데 이억 이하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가 법인세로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양도 차익이 일억이다 보니까 얼마죠? 삼십 퍼센트를 법인세로 내는 거죠. 따라서 개인처럼 일 년 미만이던 또는 이 년 미만이던 또는 이 년 이상이던 법인세가 몇 프로라고요? 전부 다 삼십 퍼센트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약 삼천만 원 정도밖에 나오지가 않는다. 그러면 법인 입장에서는, 법인 입장에서 일 년이건 이 년이건 이 년 이상이건 전부 다 삼천만 원이니까 당연히 짧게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이러니까 단기적인 단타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이에 반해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미만에 매매하면 칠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짧게 단타를 치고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으로 등재해서, 매매업으로 등재해서 이렇게 단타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자, 그런데 앞서서 본 것처럼 이 법인에 대한 규제 정책이 지금 나왔고 이 법안 발의가 나와 있는데 이게 통과가 되면 앞으로 취득세와 법인세가 어떻게 바뀔까요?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가액을 따지지 않고 전부 다 십이 점 사 퍼센트로 규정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얼마 나올까요? 내가 일억에 매수했다라고 가정할 경우에 천이백사십만 원 정도가 나올 겁니다. 기존에 백십만 원 냈던 취득세를 약 거의 열두 배 정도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천이백사십만 원. 그리고 법인세도 바뀐다라고 얘기했죠. 자, 일 년 미만인 경우에는 사십오 퍼센트, 이 년 미만인 경우에는 삼십오 퍼센트를 중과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 년 미만인 경우에는 당연히 매도할 때 사십오 퍼센트겠죠. 사십오 퍼센트에 법인세가 얼마라 그랬습니까? 일억 이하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라 그랬죠. 십 퍼센트. 그러면 약 오십오 퍼센트예요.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 년 미만인 경우에는 사십오 퍼센트. 이 년 이상인 경우에는 예전처럼 간다라고 했습니다. 이 년 이상. 그러면 당연히 삼십 퍼센트죠. 삼십 퍼센트. 그럼 따라서 일 년 미만인 오십오 퍼센트라고 가정한다면 양도차익이 일억이다 보니까 얼마죠? 약 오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년 미만인 경우에는 사천오백만 원, 이 년 이상인 경우에는 삼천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기존에 일 년이건 이 년이건 이 년이 넘건 무조건 삼십 퍼센트로 규정해서 삼천만 원 낼 수 있었던 이 법인세가 이제는 단기적인 목적에 매도하면 거의 반 이상이 법인세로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담이 예전보다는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취득세가 중과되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합산하면 얼마 나옵니까? 거의 한 육천, 한 칠백사십만 원 정도가 비용으로 나가는 겁니다. 일 년 미만에 매도할 경우에.
일억 벌어서 육천칠백사십만 원 정도 비용이 나가게 된다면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지금 개인도 이래서 지금 단기적인 단타가 안 되는데 들어가기에 너무 어렵다는 얘기예요. 어렵다. 따라서 법인세만 중과가 되는 게 아니라 취득세까지 중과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법인에 대한 투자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감소될 수밖에 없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 된다면 법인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팔리지 않으면 어, 다주택으로 계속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러면 나중에 또 종부세에 대한 문제가 또 생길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이런 법인에 대한 규제로 인해서 앞으로 제가 예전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이 법인으로 공시가격 일억 이하 투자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법인에 대한 규제가 앞으로도 더더욱더 강화해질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게 아마 제가 볼 때 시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그러면 내년부터 시행이다 보니까 가뜩이나 예년보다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상품에 대한 가치가 더더욱더 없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빠져나오기가 쉽지만은 않을 거다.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면서 아무튼 이 법안 발의 오늘 거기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